그게 학교에 있을 것 같아.
어? 누군지 알지 너?
죽었나 봐.
몰라요.
맞지 않은 것처럼.
아, 한주 친구.
한주 친구란 게 뭔가 웃긴 것 같아가지고.
한주 친구 하나 더 있어. 이렇게 호남제일고.
남자요?
아, 말했어요.
왔다고요?
그 한주가 저한테 말했어요.
뭐 왔다고?
어.
남자?
어.
그때 말했잖아요.
문과?
그 시험 기간 때.
어. 어.
문과?
어?
문과?
시험 기간 때 한주한테
아닐 것 같은데.
어, 뭔가 좀 있으면 까먹어.
말했어요.
자, 어, 이거 아니야.
쓰레기 아니야?
이렇게 착한 애 왔어.
아니 걔 말고요. 얘요 김수현.
이거를 2, 3번 A, B에 대하여 2, 3을 문제를 좌표를 구하고서는 야.
오.
완전히
김수현 뭐라고 하는지 알아?
녹화 시작해.
잘생겼대?
자, A가 여기 있어.
아 집이야.
A. 은수를 만나면 있어.
제가 조용히 시켰어요.
잘했어.
말 한마디 하지 마 진짜. 빡 밀어버릴 거야.
자, 얘를 야, 봐봐. A, B를 2대 3으로 외분한대. 수연아, A의 왼쪽, B의 오른쪽.
에 쉬워. 생각 좀 하고.
B의 왼쪽.
뭐예요?
A, B로 A 2대 3으로 외분하는 점 Q라고 하자.
A의 왼쪽.
Q가 A의 왼쪽일까요? B의 오른쪽일까요?
B의 왼쪽?
A의 왼쪽.
맞아요. 여기 있어요.
왜일까요?
B.
왜냐면 만약에 이쪽에 있으면 A에서 B까지, Q까지가 더 멀죠.
B의 왼쪽은 뭐야? 근데 수연이한테 물어봐놓고 수연이 대답을 듣지도 않고 맞아요라 그래요.
아, 대답 하지도 않았는데.
<laughs> 수연이 지금 실망했잖아요.
그럼 아까 B의 왼쪽은 누구예요?
공원이가 대답했는데.
어?
B의 왼쪽은 누구야?
미안. 내가 아는 게 오랜만에 나와서 흥분했어.
이 자식이 B의 왼쪽. 어? 자, A의 왼쪽 여기 있어.
선생님 아니 선생님 재준이 말 듣고 나서 너가 답을 말하니까 그렇지.
여기가 2대 얼마야? 이게 3이라는 뜻이지, 이게.
<laughs> A의 왼쪽이지 이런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여기 짧으니까 2가 된 거고 기니까 3이 된 거야, 이렇게.
네.
근데 이쪽에 있으면 만약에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A가 여기 있고 B가 여기 있어.
선생님 엄지손가락이랑 왜 이렇게 까매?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이게 2대 2대 이게 2대 3이 되냐, 말이 되냐 안 되냐?
안 돼요.
이게 더 긴데, 이게 더 긴데 이가 얘기 좀 할게.
선생님 이렇게 해봐요. 무슨 어디 아픈 사람 같아요.
어?
여기 너무 시커매요. 선생님 어디 피 막 뭐 하는 것 같아. 속 안 좋아가지고 딸라고.
어디요? 다 이거 완전 엄청 시커매. 자, 이게 2대 3이잖아. 똑바로 봐! 이게 2대 3이 이게 2대 3이면 말이 안 된다니까. 왜냐면 얘가 더 긴데 3이 되면 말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이건 안 되는 거지, 그렇지? 그러니까 2대 3일 때는 이쪽이 이렇게 있는 거야. 그러면은 자, 여기를 x, y라고 이렇게 하는 거야, 이게. 자, 여러분 멀리 있는 거 곱해야 되잖아, 이렇게. 그지? 그러면 자, x, y는 2대 3이야.
네.
X, y는 2대 3인데 2 빼기 3, 2에 빼기 3에 2 빼기 3, 2에 3에 이렇게 이렇게 쓰고, 자, 멀리 있는 거 2하고 4 마이너스 3이죠.
네.
나머지 찌꺼기를 이렇게 곱하면 되지. 마이너스 2 이렇게 하면 되지.
찌꺼기.
그러면 어?
마이너스 1이에요, 왜?
이거 마이너스 1 2 마이너스 1 2.
마이너스 1. 멀리 있는 거 봐요.
멀리, 이거 멀리 있는 거잖아요. 내분일 때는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멀리 있는 거 이렇게 곱하지만 외분일 때는 한쪽밖에 멀리 있는 게 표시가 안 나요.
나머지
그래서 짧은 거 먼저 보내놓고 하라고. 나머지는 그냥 이렇게 연결하면 된다니까요.
XY는 구한 것들이 전배분이 아니어서 먼저 귀가 자꾸 약간
멀리 자, 이거 하면 마이너스 1에 8 플러스 3이니까 11.
아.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6 빼기 6 빼기 12. 이게 얼마야? 마이너스 11, 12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지?
마이너스 12,10.
그 다음에 이걸로 둘러싸인 넓이를 구하라 그랬지? 자, 이 녀석의 x절편 구해볼까요? 그림 한번 그려보자. Y 대신 0 집어넣으면 6이죠. 6. 6. Y절편은 3이죠. 3. X 대신 0 집어넣으면 y절편이 나오지?
네.
그래서 이렇게 연결이 되겠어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x절편 얼마야? Y 대신 0 집어넣어봐. 어이구.
Y 대신 1,
0 집어넣으면 1. 여기 1. Y절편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2.
2,
이게 마이너스 2 여기쯤 있지, 그치?
네.
이렇게. 마이너스 이렇게. 얘가 y, 2x 빼기 y는 2고요. 얘는 x 더하기 2y는 6이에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이거 x절편은 이렇게 y 대신 0 집어넣으면 1이죠. 오, 요점 여기 지나네.
네.
그치?
네.
그 다음에 y절편은 3이네. 3. Y절편 3. 오, 여기 지나네. 이렇게.
오.
이렇게 여기는 지금 3x 더하기 y는 3이잖아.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는 얘기지, 그치? 그러면 교점을 하나를 구해야 되겠다. 딱 요 교점만 구하면 되겠네. 그렇지? 딱 요 교점 한번 구해보게요. 이 교점 누구와 누구의 교점이냐? 야하고 야의 교점이지.
네.
그치? 자, A. 자, 교점 A 구하기, 교점 A 구하기. 자, A 구해볼까요? 자, 2x 빼기 교점 구할 때 뭐 하지? 연립방정식 풀죠.
연립.
그래서 아, 그거는 기억을 잘해 또. 알겠죠? 자, 여기를 이렇게 2를 이렇게 곱하는 거죠. 그래서 빼면, 이렇게 빼면 마이너스 5y는 빼기 12, 빼기 10. Y는 2죠.
네.
Y가 2니까 넘기면 4가 되는 x도 2네. 그치?
네.
그래서 여기가 2와 2야. 여러분 삼각형에서 세 점 알 때 0, 3이고 얘는 얼마야? 1, 0이잖아. 세 점 알 때 공식 구하는 방법 알지?
네.
아니 그냥 0, 4, 1, 0, 2, 2, 0, 3 이렇게 하면 되잖아.
대각선. 네.
이렇게.
그 순서 마음대로예요?
아무렇게나 해. 근데 맨 처음 건 두 번 써줘야 돼. 넓이는 2분의 1의 절대값하고 이렇게 이렇게 얼마야? 3이죠. 3. 빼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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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돼요. 얼마야? 2, 6 이렇게 하면 2분의 1에 8이니까 5죠.
6.
5. 마이너스. 그러면 이 답이 2분의 5 되겠지? 응.
이거.